요번에 진행을 해볼 런은요, 액트 1에서 런을 할 곳을 좀 찾아봤는데, 예전 이름으로는 Den of Evil, 지금 이름으로는 악의 소굴, 퀘스트 첫 번째 깨는 그 동굴 있잖아요. 거기를 요번에는 좀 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액트 1 바로 앞에 있는 거 치고는 생각보다 TC가 나쁘지는 않더라고요. 79라고 일단은 봤어요, 제가 보기에는. 그리고 참룬까지 나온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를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악의 소굴 런 한번 진행해볼게요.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Waypoint 타고 갈 필요도 없고 쭉 내려와가지고 길 따라서 가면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어휴, 지나가는 길에도 아주 많아요. 이게 길 따라서 나오면 이게 악의 소굴 이렇게 나오죠. 여기 들어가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냉기 좀비 있고, 이거는 뭐 불로 조져주고요. 여기도 네임드 몬스터 하나 있죠. 워테스 하나 먹고 버려주고. 다 들어왔죠. 여기는 근데 지금 몹 개체수가 생각보다는 많이 없네요. 맵 크기는 그냥 뭐 적당한 것 같고. 자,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섯 번째 블리오브 가셔도 되고. 오, 라이트 플레이트 유니크 나왔어요. 유니크. 천상의 보. 일곱 번째. 오, 좀 화려하고. Dimensional Blade. 진타이군요. 와플. 와플 434 삼손. 아니, 와플이 좀 방어가 높게 안 뜨네. 일단은 킵하겠습니다. 아홉 번째. 아, 이거 아깝다. 번개기술 3에 마나 6% 훔침. 이거 아깝죠, 아뮬. 24번째. 아, 교육번역 안녕하세요. 거듭작 확인. 두루 변신참. 38번. 고급 크소. 오, 피해 14% 증가. 오, 52번. Oh my god. 오! 오! 유니크 목걸이다. 나중에 확인해야지. <laughs> 다 돌고 확인하겠습니다. 아, 이거 예비 마라입니다. 예비 마라. 기대도 좋습니다. 탈목대장 때 확인하면 마라 나온다고요? 그럴듯합니다. 자, 일단은 여기 다 돌았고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발 부탁한다.
제발! 제발! 하이!
아니야.
아, 씨. 아, 개 아깝네. 53번. <laughs> 오, 냉기기술 3인데 아깝다 이거. 아이, 54번. 오! 오, 뒤로 후진됨. 개점. 오! 님들 이거 자동 텔포 아니에요 이거? 오! 그랜드 크라운. 오! 오! 오, 도둑의 왕관 에테입니다. 나름 템 먹음. 그러니까 앞마당에서 이게 나오네. 63번. 오! 오! 안수 줬어. <laughs> 오히려 딴 데서 안수를 못 먹어봤는데 지금 여기서 먹었습니다. 아니다네요. 64번. 오, 모노크다. 모노크다! 보석공! <laughs> 보석공 달라니까 기계공을 주네. 고맙다. 71번. 어? 워헷! 잡코! 81번. 오, 씨, 자궁부적이다. 오, 매천 7%? 꽉 붙었네. 5급 스래셔도 나오네. 5급 스래셔도 확인. 아, 이거는 별로. 작은 부적만 득한 걸로. 드디어 100번. 자, Den of Evil 또는 악의 소굴이죠. 이제 100번 돌아봤습니다. 템 정리 후에 어떤 템 먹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템 정리 어느 정도 마무리 됐고요. 어떤 템 먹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보면은 요 정도 먹었는데 여러분들이 뭐 예상을 했다시피 뭐 먹은 게 없어요. 하지만 그래도 뭐 나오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여기 jewel들은 크래프트 돌리기 위해서 일단 주워놓은 것들이라 별로 필요 없는 거고요. 룬 같은 경우에는 눈에 띄는 룬은 없습니다. 인터넷으로 정보를 봤을 때는 참룬까지 먹을 수 있다고 나와 있기는 한데 아쉽게도 뭐 고급 룬은 딱히 먹은 게 없습니다. 벌레 두개골, 보넬름 하나, 짭코 먹었고요. 밀라브레가 이거는 저기 주운 게 없어갖고 그냥 하나 먹어놨어요. 그리고 마힘 하나 먹었고, 그 다음에 이제 냉기 3 극분리용이라고 해가지고 하나 주워놨습니다. 그리고 번개기술 3에 적중 마나. 뭐 좀 패키가 붙었으면 참 좋았을 건데 이게 안 붙었어요. 변신기술 스킬 참 하나 먹었고요. 크리스탈 소드 피해 14% 증가. 뭐 쓸 일은 없겠지만 그냥 먹어놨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유니크 도둑의 왕관이 나왔어요. 에테면 좀 쓸만한 것 같아가지고 하나 먹어놨습니다. 에테. 와플 3소짜리 천상의 호 이것도 쓰레기인데 그냥 주워놨어요. 그리고 이제 가장 득템이라고 하면은 안수가 가장 득템입니다. 예. 자, 일단은 뭐 저기 액트 1에다가 첫 번째 퀘스트를 돌 때 가는 곳이라서 거의 안 가보신 장소가 아닐 겁니다. 참룬까지는 나와준다고 하니까 뭐 빨리빨리 돌 수도 있고, 템 없을 때는 저기에서 좀 파밍을 열심히 한번 돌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단 100번 만에는 뭐 안 나올 것 같고 뭐 몇백 번은 <laughs> 돌아야 나올 것 같긴 합니다. 악의 소굴 100번 돌아봤고요. 먹은 템 소개해드렸습니다. 악의 소굴러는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